픽나니머스입니다. 오늘은 삼성과 기아 두 팀 간의 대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에서는 최충연 선수가 선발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반면에 기아에서는 헥터 노에스키 선수가 선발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선발 싸움 같은 경우는 리그 최정상급 선발 투수와 이제 막 1군에 올라온 고졸 신인 선수의 선발 데뷔전, 두 팀 간의 싸움인데요. 이렇게 보자면 쉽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아 쪽의 승리를 정말 적극적으로 많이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반면에 데이터적으로 본다면 이 부분이 조금 무너지기도 합니다. 헥터 선수 같은 경우는 평균 자책점 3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삼성을 만나서는 약 5점대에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최충연 선수 같은 경우는 2군에서 몸도 불었고 구속도 140km 초반에서 직구 구속이 140km 중반까지 구속도 많이 늘어난 상태고, 특히 지난 경기 KT전 같은 경우를 봤을 경우 최충연 선수가 단 77개의 공을 던지고 7이닝 동안 깔끔하게 3승을 챙겼는데요. 볼 개수 관리도 잘하고 있는 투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의 전략적인 카드죠. 자, 또한 기아의 투수진들을 보면 기아의 평균, 팀 평균 자책점 자체가 3월부터 8월까지 계속 하락세입니다. 반면에 삼성의 최근 타격감은 거의 10개 구단을 통틀어 최상위권이라는 거죠. 반면에 기아 타자들은 삼성 투수들을 상대로 했을 때 평균 타율이 10개 구단 중에 9번째입니다. 즉 삼성의 유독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아입니다. 거기에 삼성의 전략적인 카드, 상승세의 타선이 만난다 라고 한다면 이 경기 쉽게 기아의 승리를 예측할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픽나니머스 금일 픽 삼성 대 기아와의 경기에서는 삼성의 승리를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오늘 경기 쉽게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SK 경기, 그리고 두산의 승리, 그리고 삼성 기아 같은 경우는 기아를 꼽는 분들이 많을 거고요. 그리고 NC의 승리, LG넥센은 엘렘라시코, 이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승리가 예상이 되는 SK 승리, 그리고 삼성과 기아에서는 기아가 아닌 삼성 승리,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넥센의 승리, 점치고 배팅을 하고, 그리고 오늘은 삼성과 기아와의 경기를 보면서 최충연 선수를 응원하고, 그리고 이승엽 선수의 홈런을 기대하면서 경기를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겁게 경기 관람하시길 바라겠고, 모든 선수들 부상 없이 오늘 경기도 안전하게 치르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픽나니머스였습니다.